안녕하십니까. 안성맞춤 체리팜입니다. 6월 5일 버건디펄 좀 잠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근 전이라 아침 지금 아직 6시도 안 돼 가지고 화면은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이거 뭐 에보니라고 심은 품종들이 이런 식으로 있는데, 에보니는 100% 아니에요, 이게 지금. 퇴출을 다 해버려야 되는지 이 나무들을. 이게 묘목을 이걸 에보니라고 파셨어요. 전체가 다 지금 있는 게 에보니라고 식재가 되어 있는 건데, 숙지도 이제 들어온 것도, 새가 또 파먹는 것들도 꽤 많네요. 이제 불긋불긋하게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 있는데요. 내가 봐서는 에보니 아니에요. 열매 사이즈는 뭐 한 10g 정도는 나갈 것 같은데요. 에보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건디를. 이게 쭉 저 끝까지가 다 버건디인데요. 전에 이 버건디 수형 그거에 대해서 제가 올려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요게 저 KGB로 이제 시작이 됐던 거예요. 처음에 시작은 KGB로 가다가 4년 차가 접어들면서 색화가 안 되면서 나무 수세가 강해가지고 일부 가지를 좀 정리를 하고요. 그러니까 주지죠, 주지. 주지가 한 12, 3개씩 있던 주지들을 정리를 하고, 7개에서 7개 이상 되는 것들, 7개에서 8개, 9개. 점차적으로 이제 한 번에 다 빼면 수세가 강해져서 안 돼요. 하나하나 이렇게 연차별로 이렇게 좀 빼내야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강전정을 들어가 가지고 이제 결과지를 뽑아냈죠. 아예 그냥 중간 정도를 다 쳐가지고요. 그렇게 쳐내면 결과지 많이 터져요. 저 에보니펄이나 버건디펄 요런 애들은 잘 터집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뭐 지금 5년 차인데도 올해 한 1m 7, 80선, 저기는 한 2m 선, 저런 데서 강전정을 또 들어가 가지고 이런 데서 결과지를 올해 또 뽑아낸 거예요. 동계전정에. 작년에도 쳐서 이렇게 뽑고 올해 2차적으로 이제 5년차 접어들면서 또 쳐가지고 이제 결과지를 또 받아낸 거죠. 그러니까 나무는 무섭게 잘라낸 거예요. 아주 그냥. 그렇게 해서 이제 올해나 내년에 이제 마감을 지려고 그러는 건데요. 이 결과지들, 얘네들은 끝순들은 다 멈춰 있는 상태예요.
저 상단 보이시죠? 주간으로 요 주간 보이시죠? 밑에서부터 이 하단서부터 쭉 받아 올라간 저 주간 상단, 저게 지금 3m, 지금 한 50 정도 올라가 있는 거예요. 저 위가. 4m 이상은 안 키울 거예요. 4m 이상은 3m 50에서 4m 선에서 이제 쟤를 마무리 질 건데, 요 결과지가 또 왜 이렇게 뻗어 있죠? 여기 올해 저기 강하게 자르면서 받아낸 결과지가 여기 한 5, 6개 또 나와 있죠. 그리고 저 꼭대기에서 한번 더 칠 겁니다. 올해. 여름 전정에 쳐서 받을지 내년 동계 전정에 쳐서 받을지는 이제 생각 중인데요. 그렇게 해서 결과지를 최종 다 받아내는 거로다가 이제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4m, 4m, 버건디 같은 건 이 가지가요, 밑으로 쭉쭉 늘어지기 때문에 저 4m에서 마무리를 줘서 가지를 받아도요, 우리가 3m 선, 3m 50 선에서 아마 수확이 가능할 거예요. 밑으로 늘어지기 때문에 위로 솟구쳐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늘어지죠. 밑으로 쭉쭉 보시면 다 이렇게 늘어져 있죠. 늘어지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좀 높아도 4m 선이 올라가도 저 우리 비닐 저 중간이 5m가 5m일 거예요. 5m 저 중간이. 예, 그걸 치고 한 1m 정도는 안 껐죠. 저 위에서 상단에서 4m를 잡아도 그렇게 해서 키울 계획을 갖고 있고요. 작년 저 영상, 제가 지금 요새 이를 뽑아서 임플란트 중이라 발음이 좀 요새 최근에 좀 안 좋을 거예요. 좀 양해해 주시고요. 하단에서 여기 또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7개 정도 되네요. 요 하단에서 작년에 이런데 다 쳐낸 거 보이시죠? 빼낸다고 가지들 일부 빼내 가지고 이제 최종적으로는 4개에서 5개를 이제 가져갈 건데요. 최종 이제 4m에서 마무리 짓고 난 상황에서는 1년 1년 뽑아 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저는 강하게 계속 쳐냈어요. 계속 쳐내면서 결과지를 뽑아낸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한 1m 80, 70에서 결과지가 이렇게 무수하게 뽑아내진 거죠. 1m 80선에서 어느 거는 지금 한 2m 이상 되는 데서도 뽑아져 있고, 나무마다 다 틀려요. 조금 뭐 1m 50선에서부터 1m 80, 90선, 그 2m 선까지도 돼 있는 것도 있고요. 저렇게 높은 거는.
이렇게 또 올해 동계전쟁이 강하게 위에 다 잘라냈어요. 저 위에 잘 안 보이시는데 저런데 강하게 잘라냈죠. 2m 선, 2m 한 2, 30선에서. 그래가지고 여기서 또 받아낸 거예요, 결가지를. 그 다음에 작년에 받아낸 결가지에서요. 그 결가지가 작년에 이렇게 받아낸 것들이 많이 보이실 거예요. 거기서 커팅을 해서 이런 식으로 다 7, 8개를 또 뽑아낸 거죠. 요 나무, 요 가지에서. 그렇게 해서 수세를 잡아놓은 거예요, 지금. 완전히. 저 상단만 지금 자라고 있어요. 최종 주간 있죠, 저 주간. 내가 주간으로 세우고자 하는, 여기서 딱 보시면은 이 주간이 몇 개인지는 저 상단 순을 보면 금방, 여기 하나 있고, 저쪽에 하나 있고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저기 있고, 저 맞은편에 두 개 있죠. 그러면 이 주간이 몇 개인지 한눈에 딱 들어와요. 그 외에는 다 결가지예요. 그 밑으로 처진 거는. 그런 식으로 커팅하고 결가지에서 또 커팅을 좀 짧게 들어간 것도 있고 길게 들어간 것도 있고 해서 결가지를 거기서 두세 개씩 또 뽑아내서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수형이 된 건데요. 굉장히 복잡하죠. 이게 3m 간격인데요. 서로 겹쳐서 지나가죠. 요거를 또 어떻게 또 점차적으로는 2, 3년 후에 이제 중간중간 한 주씩을 다 빼낼 건데요. 그거는 차후에 나중에 내가 계획하고 있는 거를 설명을 드리고, 우선 지금 만들어 놓은 상황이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작년부터 영상을 한번 이렇게 보세요. 구독하신 분들은 이게 뭐라고 돼서 이걸 만들었냐면, 다주지 주간형으로 다 변경을 한다고 하면서 제가 한 영상이 몇 개 있어요. 저 KGB로 가다가 다주지 주간형으로 변경을 하겠다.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은 나무들은 그런 식으로 변경을 하겠다 해가지고선 만들어 나간 나무가 이 나무인데, 뭐 결과지들은 몇백 개씩 있죠. 나무 한 주당 완전 정글 같이 정글. 그 다음에 이제 체리 같은 경우도, 체리 한번 보여드릴까요? 버건디 펄이 이런 식으로 습기가 다 들어가는데요, 지금. 이런 데는 벌써 새가 다 쪼아 먹었죠. 습기가 들어와 가는데요. 들어와 가죠, 다. 이런 시간이라 영상은 잘 안 보이는데, 이런 건 벌써 새카맣게 됐죠. 이런 거는 이런 식으로 버건디가 좀 삭과된 걸 좀 보여드릴까요?
아, 저게 가려져서 버건디 착과된 걸 좀 보여드릴게요. 달리기는 그래도 좀 뭐 달렸습니다. 이런 데 보시면은요, 그런 열매는 대단해요. 지금 뭐 크기 대단합니다. 열매는 좋아요. 버건디가 열매는 저 안에도 보시면은 아래 위로 다 큼지막한 거 붙어 있는 거 보시죠. 그 뒤에 거는 새가 또 쪼아먹었네요. 다 아예 씨만 남아있고 다 쪼아먹었고요. 버건디가 이렇습니다. 열매는 좋은데 단점이 낙과가 심하다는 게 단점이죠. 버건디가. 저도 한 1% 착과됐나? 꽃대비 1%밖에 안 됐습니다. 이런데도 보시면은 이렇게 수박하게 달려있어요. 열매 사이즈는 뭐 대단하죠. 새벽 시간이라 지금 영상이 깨끗하게 안 나옵니다. 이런데 보시면은 이렇게 제 달려 있어요. 하단에도 그렇고 저쪽 맞은편에 보실 거예요. 저런데 저 뒤쪽 올라가도 달리기는 좀 달렸는데 바닥에 쏟아진 거를 그런데 잘 보시면은요, 뭐 제 쏟아져 있어요. 바닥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쏟아져요. 얘가. 그 단점이 있어요. 이 버건디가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잡아볼까. 이 수세를 강하게, 수세 강한 나무를 수세를 완전히 좀 잡아가지고 좀 착과를 좀 시킬 수 있는 방법을, 저런 또 많이 달려는 있는데요. 워낙 뭐 우거져 가지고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자세히 저 열매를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숙기는 거의 다 들어왔어요. 오늘 내일 다 따도 뭐 무관할 정도로 숙기는 다 들어와 있어요. 아, 이렇게 영상이 잘 깨끗하게 어둡죠? 새벽 시간이라 지금 어둡게 나올 거예요. 예, 이쪽에 있는 거는 그래도 좀 보이겠네요. 열매는 크기가 사이즈가요, 초점은 잘 안 잡히는데 이 정도입니다. 초점은 잘 안 나오는데 사이즈는 저런 안쪽에도 보시면은 좀 많이 달려 있는데 정확하게 촬영은 할 수가 없어요. 이 버건디 펄을 지금 이게 문제가 많은지 제 댓글에도 뭐 엄청난 영상들이, 댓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퇴출 계획을 다 뭐 해야 되겠다, 퇴출해야겠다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해가지고 저는 좀 성급하게 결정하시지 말고 기다려 보시라고 계속 댓글을 달아 드리는데요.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결과를 내년에 한번 지켜보시고 나서 결정을 하시든가 이렇게 하셔야지, 여태 힘들게 재배하셔가지고, 저도 올해 뭐 한 40, 50주 뭐 퇴출할 나무가 있긴 있지만요, 5년생을. 근데 또 버건디 같은 경우는 그런 건 좀 열매가 제 마음에 안 들어서 이제 퇴출에 들어가고 있는 거고요. 뭐 열과가 심하다든가, 그런 거고, 버건디 같은 건 열매는 좋습니다. 솔직히 말했는데 열매는 상당히 좋아요. 이런데도 좀 달려 있는 거를 보여드리면 열매는 뭐 어마어마하죠. 사이즈가. 예? 사이즈들이 어마어마한데 버리기는 또 아깝다는 얘기죠. 열과 심하다, 낙과가 심하다고 해서 버리기는 너무 또 아까운 품종이에요. 이 품종이. 열매, 잘 안 보이시는데 사이즈 보이시나요? 이런 옆에 보면은 그 밑에 보면 줄줄이 달려있죠. 이런 식으로 줄줄이 달려있기는 많이 달려있어요. 저기도 밑으로 해서 뭐 이쪽 면, 밑에 면 같은 경우도 많이 달려 있습니다. 저 위로 다 이런 식으로 많이 달려 있죠. 이렇게 달려 있는 이렇게 크고 괜찮은 나무를 퇴출을 하기는 아까워요. 솔직히 말해서. 저 같은 경우도 뭐 그런 계획을 갖고 있진, 저도 생각은 했었어요. 이거를 가지고 가야 되는지. 그 고민 중에 이제 이 수형으로 다 변경을 해가지고 내가 보기에는 꽃눈들은 현재 많이 형성이 엄청나게 돼 있어요. 이 수세가 죽으면서 이 결과지들이나 이런데 꽃눈들이 이 결과지에서 뻗는 결과지 있죠. 또 이렇게 짧게 나오는 결과지 정확하게 한번 저게 주간이 올라가서 주간에서 결과지를 작년에 뽑아 놓은 거에서도 꽃눈이 이렇게 들어와 있지만요. 거기에서 또 같은 결과지들 있죠. 여기 네 개가 있죠. 하나, 둘, 셋. 이 안쪽에 다 꽃눈들이 붙어요. 이렇게 연차가 차니까, 연차가 차면은 붙게끔 돼 있어요. 나무는, 체리나무는 3년생까지는 나오는 가지 안쪽에 꽃눈이 안 생기지만 4년, 5년차, 4년차, 5년차가 넘었으면은요, 그 결과지에서 나오는 결과지에서도 이렇게 꽃눈이 붙습니다. 안쪽에. 이 전체적으로 여기에 꽃눈이 쫙 붙으면 여기 무디기로 달리겠죠. 체리들이.
요런 방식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요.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지금 낙과심하다고 저기 퇴출 계획을 갖고 계시다, 퇴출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댓글 많이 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게 문제가 지금 버건디가 우리나라에서 심각하게 아마 이게 낙과가 되는 걸 내가 최초로 아마 이게 지금 유튜브로다가 우리나라에 공개를 한 것 같은데, 물론 보질 못하고 내가 최초로 한 것 같아요. 이게 문제점이 있다, 버건디가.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나는 미리 4년 차부터 이 병용을 들어갔던 거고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켜보세요. 일단 퇴출하기는 아까운 품종이에요. 그러니까는 지켜보시고 내년쯤에 제가 최종 뭐 내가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이 버건디 펄에 대해서 뭐 벼라 마라 이런 저기를 내리는 건 아니고요. 퇴출을 해라 그런 저기 내리는 게 아니고, 제가 요런 방식으로 해본 결과 아, 이래도 현찮더라, 아니면 아, 이렇게 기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저 버건디 펄도 기를만 하더라 라고 판단을 하세요, 일단. 그리고 나서 결정을 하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작년 결가지 뽑아낸 거예요. 저 주간은 저 안에 있습니다. 저 안에 주간에서 결가지를 얘는 길게 뽑았어요. 짧게 뽑은 거 있고 길게 뽑고 이런 것도 또 길게 뽑고요. 위에 여기서 결가지가 또 받아냈고요. 얘도 길게 뽑아낸 상태에서 결가지를 뽑아낸 상태에서 여기서 또 결가지 작은 잔 결가지를 또 뽑아냈죠. 여기 꽃눈 붙어요, 다. 이 안쪽에 꽃눈 붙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저 안에서부터 이 안에까지 전체적으로 꽃눈을 달고 체리를 달게 되면 이 나무 안에 이런 가지가 최소한 80개에서 70, 80개가 되는데요. 이 몸통 하나에서 이 70, 80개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내년에 지가 무슨 수로 이렇게 수세가 강해지겠어요? 여기서 꽃이 또 다 들어오는데, 이런 식으로 꽃이 다 들어오는데요. 지가 강해져봤자 얼마나 더 수세가 세지겠냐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요걸 한번 지켜보자는 얘기예요, 요거를. 여기 보이시죠? 여기 주간이 쭉 있는 데서 결가지도 작년에 쭉 받고, 결가지도 쭉 받아놓은 거 보이시죠? 작년에. 요건 올해 나온 거고요. 거기에서 또 커팅을 해서 결가지를 3개에서 4개를 또 받아냈죠. 거기에 꽃눈이 붙죠, 저 안쪽에.
이게 이 몸통 하나에, 아, 영상이 길어지네요. 이 몸통 하나에 주간이 7개에서 10개 정도 있는 그 주간에 이 결가지들이 이렇게 무수하게 뽑아내져 있는데 수세는 당연히 저는 100% 잡힌다고 보고요. 왜냐면 그 저기를 보여드릴게요. 저 위에 상단 있죠. 걔네들은 아직 잘하고 있어요. 순 안 멈췄습니다. 저 상단. 주간으로 올라갈 저 상단이요. 저 한 주. 아, 그리고 또 요거는 해마다 내가 보여드리는 건데, 그렇지 하는 거를 저 상단 주간 올라가고 나서 그 옆에 가지들을 보면은 저 뒤쪽도 그렇고, 아이고 빨리 이런 거 보면은 커팅이 돼 있습니까? 안 돼 있습니까? 이 하단 작년에 받아놓은 이 결과지들 빼놓고 저 상단에 저 주간에서 올라가는 제 하나 그 외에 상단에 있는 것들이요. 저 커팅 다 돼 있습니다. 계속 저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받아낸 거예요. 여기 돼 있죠. 저 꼭대기 돼 있죠. 저 주간 올라갈 하나는 저 3m 한 50선에서 멈춰 있지만, 그러니까 쟤는 계속 자라고 있는 거예요. 순이 안 죽고. 나머지 결과지들, 그 밑에 결과지들은 다 멈춰 있어도, 다 멈춰 있죠. 이 높은 데 것까지도 심지어 멈춰 있어도 쟤만 자라고 있어요. 쟤만. 그러니까요, 여기서 이게 여기 지금 눈 잘 보시면 이제 튀어나오려고 그러죠. 결과지. 여기서 2개에서 3개 나옵니다. 여기서. 그리고 나서요, 내 작년에 요거 한 2년 전부터 올려드린 것 같은데, 요게 나와요. 이제 며칠 있으면 결과지가 나오고 나서 올해 아예 마무리 짓고 싶다 그러면 저 위에 걸 또 커팅을 또 들어가면요, 저기서 또 나옵니다. 그래서 마무리 지어도 돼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 위에까지만 결과지를 기본 7, 8개 또 받아내요. 요 주지 하나에. 그럼 요거 하나에서, 요 주지 하나에서 결과지가 20개 이상 받아내죠. 그럼 여기 복잡해서 안 되겠죠. 그때 어느 정도 세례 잡혔을 때 이 밑에 거를 한 개 한 개 정리하시라는 얘기예요. 꽃눈이 엄청나게 들어와서 수세가 완전히 잡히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서 하나하나 결과지를, 주지를, 이런 데 체리 많이 붙었죠. 그 체리 영상만 좀 쫙 제 올려드렸으면 좋겠는데, 우선 나무가 급해요 지금. 게다가 퇴출 계획 갖고 계시고 그래가지고, 우선 이 나무 기르는 게, 나무를 우선 어떻게 할지 그거 결정할 게 좀 급해서, 열매는 둘째치고 우선 나무 관리하거나, 퇴출 계획 갖고 계신 분들은 열매 좋습니다.
이 열매 자꾸 보여드리게 되는데 열매는 좋은데요. 저 안쪽에도 많이 붙어 있죠. 저 안쪽에. 저 뒤에 있는 거 저런 거는 어마어마하게 지금 커요. 지금 하나씩 있는 거야, 외투리로. 근데 새들이 이제 파먹고 있어요. 오늘이나 내일 바로 다 시간 되면 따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버건디펄을 퇴출 계획을 자꾸 댓글로 다시거나 퇴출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은 기다려 보세요. 기다리시고, 제가 내년에 지금 이런 식으로 바꾸는 수형이 낙과가 심하거나 열매가 착과량이 적어, 이렇게 해놨는데도 착과량이 적다든가, 그리고 나서 퇴출을 해도 늦지 않으니까요. 기다리세요 좀. 퇴출하신다고 열매 좋습니다. 열매가 현찮으면 뭐 퇴출을 해도 무관한데 열매 자체는 탐이 나니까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열매 자체는 진짜 탐이 나요. 최고 대과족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열매 자체는. 지금 내가 이 열매를 몇 년간 지켜보고 있는 건데요. 버건디를 몇 년간 지켜보고 있는데 열매는 뭐 엄청나게 커요. 열매는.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이거 완전히 바닥, 여기가 지금 땅이죠. 이 하단에도 이렇게, 이 하단 바로 이거 보시나요? 하단에도 이렇게 붙어 있는 거, 그런 식으로 다 제가 나무를 관리를 하면서 바로 땅 위에서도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결과지를 저는 계속 나무를 많이 자르죠. 그러니까 사람들도 나무 많이 자른다고 저보고, 이런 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붙어 있는 거. 여기가 상단이 아니에요. 바로 여기 땅입니다. 예? 바로 땅에서 이렇게 붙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시면은. 그러니까 커팅을 해서 결과지를 하단서부터 많이 받아내는 방식으로 가시면은, 저런 좀 한 1m 정도 선 되는 데인데요. 뭐 이런 데서도 뭐 엄청나게 그래도 좀 붙어 있어요, 많이. 열매는 대단해요. 지금 이 화면상으로 안 나오는데 열매는 대단해요, 대단해. 한번 정확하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열매 크기를. 이렇습니다. 열매 크기. 이 정도로 대단하다고요. 그러니까는 퇴출은 조금 보류를 하시고 기다려 보세요. 예, 좀 너무 길어졌는데 기다려 보시고 내년에 제가 최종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떻다는 걸. 영상이 상당히 길으니까요. 저기 중간중간 좀 건너뛰기로 하시든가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기 바래요. 이런 나무들은 지금 거의 상단이 이건 높게 키워서 해본 여러 가지를 해놨어요. 저기가 3m 이상 돼요. 끝이 지금. 그 다음에 올해 자란 게 지금 3m, 아니 4m 가까이 올라가 있어요. 꼭대기. 얘는 상당히 높죠. 결과지 뽑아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하단까지. 여기가 하단입니다. 여기가 바닥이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결과지가 엄청나게 뽑아져서 저 상단 거의 4m에서 저 주지 끝이 있습니다. 조선에서 마무리 질 겁니다. 저 끝에서. 그러면 사다리가 꽤 높은 걸 가지고 올라가야 되겠죠. 근데 이게 내가 말씀드렸죠. 지금 저 3m 선에서 뼈든 결과지도 2m 선에서 멈춰져 있죠. 좀 떨어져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한번 지켜보시고, 결정은 내년이나 후년쯤에 하세요. 퇴출 결정을. 제가 제 영상 계속 요거 올려드릴게요. 요 내년에 착과라든가 꽃피는 것부터 요 버건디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보고 결정을 하셔도 늦지 않아요. 늦지 않으니까 너무 성급하게 빠른 결정, 뭐 그래도 달려 있기는 꽤 달려 있는데 만족스럽진 않죠. 1% 아까 말씀드렸죠. 꽃 대비 0.1% 착과됐다고. 그러니까 내년에는 이 많은 올해 피는 꽃에 몇백 배를 피게 만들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몇백 배를 피게 만들어서, 그래 거기서 0.1% 달자는 얘기야. 그러면은 워낙 대가족이니까 수확량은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될 거 아니냐는 그 생각을 갖고 있고요, 저는. 그 다음에 수확량이 결과지가 작년 대비 꽃이 내년에는 몇백 배 더 필 것 같아요. 몇백 배. 꽃이 제대로 저 꽃는 분화가 제대로 이루어져서 이제 꽃이 피면은 작년에 이제 몇백 배가 피면은 이렇게 되면 낙과율도 0.1%, 아, 저기 착과율도 0.1%지만, 자, 착과율을 뭐 10%까지만 좀 줄여도 이 어마어마한 저기에서 10%만 다뤄도 양은 꽤 나오겠죠. 그런 거를 노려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걸 노려서 하고 있으니까는 퇴출 계획 갖고 계신 분들 조금 기다려 보세요. 예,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